김용호 제이 부회장님, 추대표 제일 부회장 서현재 라이온. 기라이온은 본클럽의 헌장에 의하여 이공일팔 이공일구 제일 부회장으로 추대하오니 임기 중 클럽 발전과 라이온스 이념 구현에 많은 공헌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십이일 대구 대산라이온스 클럽 회원 일동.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추대표 제이 부회장 김용호 라이온, 이하문화는 생략합니다. 대구 대산라이온스 클럽 회원 일동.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추대표 제삼 부회장 박지성 라이온, 이하문화는 생략합니다. 대구 대산라이온스 클럽 회원 일동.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다른 위원분들은 시간 관계상 이 부에 전달하겠습니다. 이성원 신임회장께서는 자리에 그대로 계시고 부회장님들은 모두 자리해 주시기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지난 한 해 동안 참봉사를 실천해 오신 장충구 회장님께 전 회원을 대표하여 이성원 신임회장께서 재직기념패를 전달하시겠습니다. 장충구 회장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재직기념패 제팔 대 회장 장충구 라이온. 기라이온은 평소 투철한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의 번영과 발전에 항상 선도적 역할을 다하였으며 특히 대산라이온스클럽 제팔 대 회장으로 재직하면서 본회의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지대하므로 이를 기념하여 본패를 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십일 대구 대산라이온스클럽 회원 일동. 이어서 그동안 노고에 감사하는 의미로 이임 공로금과 꽃다발도 함께 전달하겠습니다. 라이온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회원 여러분, 장충 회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른 위원분들은 이 부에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본클럽 창립 제칠 주년 기념식 및 회장단 이취임식을 기념하는 축하 점촉이 있겠습니다.
장충구 회장님과 이성호 신임 회장께서는 장정자 전 총재님, 김명아 일부총재님, 이연자 회장님, 남상한 지구고문님, 조순난 지구고문님, 이강순 지구고문님, 김현호 지구고문님, 이계훈 지구고문님, 이동정 연수부원장님을 모시어, 모시고 앞으로 나오셔서 나와주시면 감사하고, 본클럽 역대 회장님들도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클럽 역대 회장님들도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정한, 본클럽의 가이드이신 김정한 특별, 특별위원장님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잠시 착오해서 죄송합니다. 자, 장정자 전 총재님께서 우리 대산클럽 발전을 위해 건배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앞에 있는 잔에 뭐든 가득 좀 채워서 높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럴게. 할 거라고. 이야기하잖아.
커, 커팅 하셨?
아니다, 정직하나,
제가 안 보입니다. 커팅 하셨습니까? 예, 하셨어요. 따라라라. 마이크 안 주나?
마이크 켜놨잖아. 사자 헷갈리게
장정자 전 총재님께 우리 대산클럽 발전은 건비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앞에 놓인 잔을 좀 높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어, 잔에 잔을 채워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잔을 높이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아, 사실 그 대산클럽은 굉장히 긍지를 가지시면서 그리고 또 앞으로 많은 일을 하셔야 될 운명을 타고나신 대산클럽입니다. 왜냐하면은 총재를 칠 년 만에 총재를 탄생시킨 클럽입니다. 그 대단한 것입니다.
자랑스럽게 생각하시고 긍지를 가지시고 열심히 남을 위해 봉사하는 이 클럽의 영원한 봉사정신을 추앙하는 그런 클럽이 되시도록 기원드리면서, 건배제의는 사실 오늘 이성원 아, 총재님이 자리에 계셨다면은 제가 그 이어령님의, 우리나라 국문학자이신 이어령님의 그 걸어다니는 백과사전, 그분이 우리의 것을 찾자는 건배제의가 있었습니다. 건배 그 제의사를 제가 한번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잔을 높이 드시고 얼씨구 하면은 좋다로 받아주세요. 오늘은 굉장히 좋은 날이기에 한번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얼씨구!
자, 예, 모두 자리해 주시고 신임 이성원 회장님께서는 잠깐 앞에 계시기 바랍니다. 오늘 신임 이성원 회장님 취임을 축하하시는, 축하한다고 준비하신 꽃다발과 선물이 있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제가 진행을 조금 빨리 하다 보니까 넘어갔는데 꼭 전달하고 싶다고 하니까 혹시 준비하고 계신 분들 있으면 앞에 나와 전달하시고 사진 촬영까지 하겠습니다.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가족분들하고 많이 준비하셨네요. 더 없으신가요? 그러면 가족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행사 진행에 약간 미흡함이 있었습니다. 라이온의 우정으로 너그러운 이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티티 활동 순서이나 시간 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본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특별한 감사의 인사를 드릴 곳이 있습니다. 국제라이온스협회 삼오육 에이 대구지구 김홍인 총재님께서 화환 일 점을 보내주셨으며 김명아 일 지역 부총재님께서 화환 일 점을 보내주셨습니다. 스폰서 클럽인 대명클럽에서 축하 화환 일 점과 봉사금 백만 원을, 대일클럽과 대지클럽에서 각각 봉사금 백만 원을, 제일 지역 소속 아홉 개 클럽에서 봉사금을 십팔, 십구 회장단 협의회 회장 권호춘 라이온께서 봉사금을, 일사회 회장 김현호 라이온께서 화환 일 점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대명클럽 전 회장이신 G, 지엘티 특별위원장 김정한 라이온께서 봉사금을 보내주셨습니다. 다음 어, 외부에서 오신 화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구신흥초등학교 육 학년 팔 반 동기회 진미파전 주 엠스푸드 대표이사 김혜명님, 주 웰가코리아 본부장 김석권님, 추헌민님께서 특별히 화환을 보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라이온스 삼오육 에이 대구지구의 노래 제창 순서로 일반 내빈을 제외한 라이온께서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라며 기념해지, 기념해지 뒷면에 기재된 악보를 참고하시어 힘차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밝고 푸른 대구 맑고 넓은 마음 단합 봉사 사랑과 용기 빛나는 삼오육 에이 지구 그 이름 삼오육 에이 지구 가자 앞으로 라이온스 영광 영광 라이온스. 발전하는 대구 풍요한 이 향토 성실 근면 화목과 평화 보람된 삼오육 에이 지구 희망의 삼오육 에이 지구 가자 앞으로 라이온스 영광 영광 라이온스 영광 영광 라이온스.
감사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본행사를 마치는 폐선언 및 타종을 회장 장충구 라이온께서 하시겠습니다.
이상으로 국제라이온스협회 삼오육 에이 대구지구 대구 대산 라이온스클럽 창립 제칠 주년 기념 및 제팔 대 구 대 회장단 이취임식 폐회를 선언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즐거운 식사를 가지시고 클럽에서 준비한 기념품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대상클럽 회원께서는 정복을 벗지 마시고 정복을 벗지 마시고 기념사진에 촬영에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장정자 전 총장님과 김영하 일지역 부총리께서는 함께 사진 촬영을 부탁드립니다. 대산 라이온스 클럽 회원 여러분, 신입 회원 여러분 앞으로 나오셔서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신입 회원 여러분, 클럽에 본인들 앞에 의자 갖고 뒤로 쭉쭉 당기세요. 자, 자, 보자. 앞에 앉으십시오. 저, 장, 본클럽 역대 회장님들 앉으시고, 그 다음에 김장환 회장님도 좀 앉으시고, 김명하 제일부총재님도 앉으시고, 이현자 회장님도 앞에 나와 앉으시고, 자, 보자. 김우덕 회장님, 김원희 회장님 앞에 나오셔서 좀 앉으시죠. 이계훈 지구, 지구고문님, 이계훈 지구고문님.